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서산시 2030 도시 기본계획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계획은 2030년을 목표로 서산시의 도시 발전 방향을 정립하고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마련된 계획입니다. 이 계획이 우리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리고 새로운 서산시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함께 보시죠. 오늘 이야기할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구 현황 및 배분 계획, 권역별 개발 계획, 도시 공간 구조, 주요 산업단지 및 계획, 광역교통 및 철도 계획입니다. 서산시 인구 현황입니다. 2024년 12월 말 기준 서산시는 인구 18만 173명입니다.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곳은 서산시 성남동으로 34,998명이며 인구 밀도가 가장 낮은 곳은 서산시 팔봉면으로 3,263명입니다. 2030년 인구 배분 계획으로는 북부 생활권에 77,400명, 서산 중생활권에 14만 1,500명, 남부 중생활권에 5만 1,100명, 도합 2030년 계획 인구는 27만 명으로 예상됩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서산시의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곳은 서산 중생활권이 되겠습니다. 권역별 개발 계획입니다. 북부 생활권 개발 계획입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산업, 항만, 물류, 배후 주거 기능을 계획하고 개발 방향은 대산 대주 산업단지, 대규모 공단 조성 및 신산업 개발과 대중국 무역의 교두보로서 항만 물류 기능 및 배후 주거 기능을 강화하였습니다. 서산 중생활권 개발 계획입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행정 업무, 상업, 주거 기능을 수립하고 개발 방향으로는 도시의 중추관리 기능을 수행하며 행정 업무 및 중심 상업 기능을 강화하였습니다. 남부 생활권의 개발 계획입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관광, 축산, 유통, 문화, 교육을 수립하였고 개발 방향으로는 농축산물 및 간호로 분화물을 연계한 농업 유통 기능을 강화하고 해미읍성, 천주교 성지 등을 중심으로 한 문화 기능을 강화하였으며 한서대학교와 연계한 교육 기능 강화 및 대학촌 조성을 계획하였습니다.
서산시 2030년 도시 공간구조입니다. 서산을 중심으로 한 1도심과 5지역 중심의 공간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개발축과 보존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개발축으로는 대산, 석문, 성현, 서산, 해미를 잇는 산업개발축과 태안, 서산, 운산, 당진, 안면, 부석, 서산을 잇는 연계발전축과 가로림만, 팔봉, 부석, 부남호와 간호로를 잇는 관광발전축, 그리고 기역자 형태의 광역 녹지축 중심으로 보존 거점을 형성하였습니다. 서산도심에는 최고 행정기능과 도시성장의 중심기능 및 원도심 재생 등 도시성장 관리를 위한 계획 방향을 설정하였으며, 대산 지역 중심에는 산업 발전을 위한 각종 광역 기반 시설 확충 및 연계 기반 지원 기능을 확대하고 대산항 배후물류 기능과 기초생활 서비스 지원 기능을 두었으며, 성현 지역 중심에는 자동차 산업 중심의 제조 연구 기능과 기초생활 서비스 지원 계획을 수립했으며, 부석 지역 중심에는 연구 특구를 중심으로 한 자동차 주행 연구 기능을 계획하였으며, 해미 지역 중심은 해미 읍성 등을 활용한 역사관광 기능을 계획하였고, 운산 지역 중심은 수려한 자연자원을 활용한 생태관광 기능 및 기초 생활서비스 지원을 수립하였습니다. 다음은 서산시 주요 산업단지 내용입니다. 첨단 산업벨트입니다. 대산항 주변에 형성된 첨단 산업단지로 화학소재, R&D, 석유화학, 현대오일뱅크, 대산 2, 3 일반 산업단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산 인더스밸리입니다. 이곳은 현 토탈 에너지스가 있으며 폴리실리콘, 태양광, 소재 및 화학, 자동차 부품, 전자부품 관련 업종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서산 오토밸리입니다. 이곳은 자동차 관련 연구개발 서비스 등의 기업이 위치해 있습니다. 서산 테크노밸리입니다. 이곳은 자동차, 화학, 전자부품 관련 업종들과 정주 여건을 고려한 주거, 교육, 문화를 함께할 수 있는 지구 단위 계획구역입니다. 서산 농공단지입니다. 이곳은 농업 관련 산업과 바이오 산업, 농산물 가공, 식품 제조, 바이오 기술 관련 업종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수석산업단지입니다. 이곳은 롯데케미칼, LG화학 등 다양한 분야의 중소, 중견기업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남부 일반산업단지입니다. 이곳에는 화학금속, 기계, 전자부품 등 다양한 분야의 기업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산시의 다양한 산업단지는 미래의 경제 성장을 이끄는 중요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첨단 산업벨트에서부터 서산 농공단지에 이르기까지 서산시는 화학, 자동차, 전자부품, 바이오 기술 등 다양한 분야의 산업이 함께 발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광역 교통 가로망 현황도입니다. 서해안 고속도로입니다. 29번 국도입니다. 32번 국도입니다. 38번 국도입니다. 45번 국도입니다. 609번 지방도입니다. 618번 지방도입니다. 634번 지방도입니다. 647번 지방도입니다. 649번 지방도입니다. 서산시 2030 교통계획도입니다. 공항 연계도로 확장 및 신설, 38번 국도 대산에서 독곳 확장, 640 지방도 예천동에서 부석을 거쳐 창리까지 확장, 70번 국지도 당진에서 서산 연결, 기업도시에서 해미간 도로 신설, 이원 대산간 도로 확장, 간호로 관광도로 해미에서 인지, 643 지방도 태안에서 성현, 대산 외곽순환도로, 서산 외곽순환도로 성현에서 음암, 신설도로 성남에서 양대, 동서 간선도로 성림동에서 잠원동, 신설도로 양대에서 동문, 신설도로 읍내에서 해미, 신설도로 인지에서 부춘동, 신설도로 동문 1동에서 부산교차로, 철도 대산항선 석문산단에서 대산, 철도 서해 산업철도 인주에서 안흥, 당진 영덕고속도로 예타 완료, 태안 당진간 고속도로 구상노선. 이렇게 서산시는 다양한 교통계획을 통해 미래의 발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부터 각종 국도 및 지방도, 그리고 신설도로와 철도까지 서산시는 접근성과 연결성을 높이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통망 확장은 서산시의 경제 성장을 촉진하고 서산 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발전된 모습으로 나아가는 서산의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서산시 2030 도시기본계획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